태규야, 피부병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이 살갗이요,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썩어 들어가는 병입니다. 사모님이 지금 말씀드린 그 본문에 살던 그 사람들이 살던 그 당시에 이 한센병 환자들은요, 그 사람들이 살던 그곳에서 살지 못하고 성 밖으로 쫓겨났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무리를 지어서 살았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그 당시에는 이 한센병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전염도 무척 강하였습니다. 내가 살만 썩어 들어가면 그냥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옆에만 붙어 있어도 그 병이 전염되는 아주 무서운 병이었어요. 그렇게 성 밖에 모여 살던 한센병 환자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가 전해지기 시작합니다. 한센병 환자들은요, 예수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였어요. 이미 그들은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이야, 손이 마른 사람들도 고치고 말이야, 40년을 누워있던 중풍병자도 고쳤어. 그런데 우리 병은 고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들어보니까 그분은 말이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더라고. 세상에 말이야, 죽었던 사람들도 살리셨대 라는 이야기들을 이 한센병 환자들이 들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하고 있을 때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이야. 정말 예수님이야. 한센병 환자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쉽게 다가갈 수 없었던 그들이었지만 이번에는 그들이 용기를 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소리칩니다. 예수님, 저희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저희들 좀 봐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이 소리치는 한센병 환자들을 발견하였어요. 모두 합해서 10명이었습니다. 얼굴만 봐도 모두 심각했어요. 이 한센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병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사람들의 외면을 받으면서 살았을까? 가족들과 떨어져 살아야 되는 그 기분은 어땠을까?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말이야, 너희들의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센병 환자들은요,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에 당황합니다. 아니, 우리는 원래 병이 다 나아야지만 제사장에게 가서 너 병이 다 나았어 라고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래야지만 성 밖에서 생활하던 것을 멈추고 성 안에서 사람들과 살 수 있는데, 아직 몸이 낫지 않았는데 우리한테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라고? 라고 하니 굉장히 이상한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이니 일단 해보자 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제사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가던 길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 너 얼굴이 치료가 되고 있는데? 어? 네 몸에 있던 상처가 없어졌는데? 어? 너 몸에 있던 그 상처가 깨끗이 치료됐어. 깨끗해졌네? 서로의 몸을 보니 자기들의 몸이 깨끗하게 치료된 걸 발견하게 됩니다. 모두가 신나서 제사장에게 뛰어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 무리에 있던 한 명의 사람이 멈춰 섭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오던 길로 다시 돌아갑니다. 곧바로 예수님께 찾아가서 말씀합니다. 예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네요. 정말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센병 환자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다른 9명은 어디 있느냐? 그 다른 9명처럼 네가 제사장에게 가야 성 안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너는 왜 그들처럼 제사장에게 가지 않고 나에게 왔느냐라고 예수님이 묻습니다. 고침을 받던 한센병 환자가 대답합니다. 예수님, 저는 그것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합니다. 병이 낫게 된 것도 너무 기쁘고요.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것도 너무 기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게 가장 기쁜 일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와, 그래. 다른 9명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데 한 명인 너, 이방인 사마리아인 너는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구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10명의 사람이 모두 나았지만 한 명만 자신을 오랜 고통에서 건져주신 분께 돌아와 예수님께 경배하며 감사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세상에 받고 싶은 선물 얼마나 많아요? 정말 많죠? 고개가 저절로 막 끄덕여지잖아요. 사모님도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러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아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조만간 성탄절이 다가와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아마 엄마 아빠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준비하실까요? 아, 그럴 거래요. <laughs> 그러면 왜 기쁜가요? 왜 기쁠까요? 아마 선물 때문에 기쁠 거예요. 그 선물을 준비한 아빠와 엄마의 마음을 우리 친구들은 알까요? 모를 거래요. 너무 정직하네요, 우리 태규. 왜냐하면 선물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쵸? 우리 친구들은 선물도 좋지만 이 선물을 준비한 엄마 아빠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줄 아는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 선택하여 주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가장 먼저 기억하는 예수마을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왜 이 자리에 모이게 하셨을까요? 사모님을 왜 이 자리에 세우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 혹시 우리 부모님들 아십니까? 제가 선물을 하나 걸까요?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왜 주나요? 왜 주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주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왜 구원의 선물을 주시고 이 자리에 앉혀주셨을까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는 예수마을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모든 선물에 감사합니다. 오늘 그 선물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냥 배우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선물을 볼 때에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 하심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귀한 선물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본받아 서로 사랑하며 또 감사하기로 약속하는 우리 예수마을교회 다음 세대, 우리 예수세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